안녕하세요. 독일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드디어 내일 제가 영주권 신청을 하러 갑니다.
저는 독일에서 석사를 졸업했고 그 후에 바로 블루카드를 받았어요. 그리고 독일어를 C ein까지 했기 때문에 블루카드를 가지고 일 년 구 개월만 일하면 영주권을 받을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문서들을 이민청 직원에게 스캔해서 팔월 이십육일에 다 같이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때 썼던 이메일이고, 사실 이메일 포맷은 다른 분이 쓰시는 거 그대로 갖고 와서 뭐 제 이름으로만 살짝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한 뭐 이 주 정도 후에 구월 구일에 십이월 오일 아침 아홉 시에 오라는 Termin을 받았습니다.
지금 여기까지가 현재 상황이고 제가 이미 이렇게 서류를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일찍 아홉 시까지 가서 영주권 신청을 하고 그리고 나서 회사를 갈 예정입니다. 지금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총 네 번을 비자 신청을 했으니까 이번에만 잘 되면 더 이상 비자 문제로 뭐 여기저기 가고 그렇지 않아도 복잡한데 또 약속 잡고 그럴 불필요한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내일도 어떻게 될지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오, 뭐야? <gasps> 미쳤네. 뭐야 이게? <gasps> 오, 우와, 사람 진짜 많다. 오.
지금 방금 나왔는데요. 들어간 지 한 오 분, 오 분? 십 분 정도 만에 영주권 뭐 서류 다 제출하고 해서 드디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월에 이제 카드 신청했으니까 카드 받아오라는 태엄이 받았고요. 그럼 이제 진짜 비자 문제는 해결됐네요. 우와. 아까 찍을 때는 정신이 없어서 그냥 영주권 받았다고 밖에 말을 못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어땠는지 말씀을 드리면 제 대기번호가 뜨고 방에 들어가니까 거기에 저보다 나이가 어려 보이는 남자 직원이 있었어요. 근데, 어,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게 보통 제 경험상 청이나 이런 데 가면 조금 나이가 있으신 독일 아주머니들은 조금 떽떽거리시고 불치, 불친절한 경우가 조금 많았거든요. 자리에 앉으니까 이제 제가 갖고 온 서류들 달라고 하고 뭐 월급 증명서나 아니면 뭐 제 신분증, 여권, 증명사진, 뭐 지금 일하고 있다는 그런 뭐 서류 같은 거 등등. 그 전반적으로 그냥 저는 계속 그냥 앉아서 달라는 서류만 줬고요. 그리고 그 직원은 계속해서 제가 준 서류 스캔하고 그 시스템에 계속 적어 넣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제, 어, 그 거기에 그 지문기계가 있었는데 그 지문기계에 제 엄지하고 검지를 갖다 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고 그리고 눈 색깔 물어보고 키 얼마나, 얼마냐고 물어봤고 그러고 나서 뭐 얼렁뚱땅 있다가 어, 뭐 다 됐다고 하더니 어, 뭐, 뭐 그냥 이런 종이를 하나 줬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여기 보면은 뭐 너가 뭐 이런 뭐 영주권 신청했고 뭐 오늘 날짜 적혀 있고 어, 뭐 이월 육일에 어, 이월 이월 육일에 증명 이월 육일에 카드 나오니까 그때 이 종이 갖고 와가지고 그 제가 갖고 있는 지금 블루 카드 제출하고 그리고 새로운 신분증 카드 받으라고 하네요. 솔직히 얘기해서 왜 이 신분증 카드를 받는데 두 달이 걸린지도 모르겠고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영주권 신청하고 뭐 제 서류 처리하고 그냥 뭐 신분증 카드 받는데 백구 유로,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대충 뭐 십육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건 좀 너무 과하지 않았나? 하지만 뭐 그냥 한 번 하고 이제 더 이상 할 일 없으니까 그러려니 했어요. 처음 이천십칠 년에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와가지고 뭐 거의 칠 년 만에 영주권까지 받았네요.
뭐 되게 여러 가지 일이 있었고 했지만 뭐 결과적으로는 잘 됐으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고요. 다음에는 제가 만약에 기회가 되면 제가 여기서 어 뭐 워킹홀리데이 비자부터 유준 비자, 학생 비자까지 받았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뵐게요.